공부를 하신 거예요? 그냥 지도 보다가 주변에 이 임대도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지도 보는 거 좋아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80-63번지 건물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저는 정인부동산그룹의 조석현 과장이고요. 권영렬 과장님이십니다. 저희 건물의 임대를 담당하고 계십니다. 이 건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우선 해당 건물은 지하 1층부터 6층까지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. 통창으로 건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안에서도 바깥을 볼 때 굉장히 view가 좋을 것 같고요.
네.
딱 보시기에도 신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깨끗하고 깔끔해서 처음으로 사용하기 너무나 좋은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건물을 설계하고 시공할 때 좀 신경 쓴 부분들이 있는데요.
네.
이제 일반 건물이랑 좀 다르게 조명도 좀 달았고 주차장 내부에 어떤 활동을 하는지 CCTV도 좀 추가를 한 부분이 있고.
늦은 저녁에 퇴근하거나 들어올 때 지금 이렇게 조명이 하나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안에서 물건을 챙기기도 편하고 안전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.
마음껏 야근을 할 수 있는.
좋은가요? <laughs> 좋은가요? 마음껏 야근이.
그럴까요?
네. 엘리베이터 위에 이렇게 거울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공간이 넓어 보인다고.
아, 그래요?
여기는 어떤 분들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?
주로 학원이나 교습소 같은 조금 중소형으로 쓰실 분들이 좀 선호하시는 크기고요. 아무래도 인테리어가 다 돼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인테리어가 필요한 업종보다는 바로 와서 업무를 할 수 있는 사무실 공간으로 딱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그 반경 500m 내에 7개의 초중고등학교가 있는데요. 가장 가까운 거리에 켄트 외국인 학교가 있고요.
네.
네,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경복초등학교, 선화예술중학교가 있습니다. 허가를 받아야 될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한번 꼭 체크해서 검토를 한번 해보아야 될 것 같아요.
운영하실 때, 등록하실 때, 그리고 용도 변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체크해야 된다.
그렇죠.
그런 말씀이신 거죠.
네.
네. 낮에는 프리랜서 분들은 오래 사무실을 사용을 안 하시니까 자기 업무 끝나시고 나면 파티룸으로 이제 운영을 하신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것들도 가능한가요?
그렇죠. 충분히 가능하고요.
네.
애초에 처음부터 그런 공간을 대여하실 수 있는 분들이 들어오신다면은 공간 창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테라스 나와 보이니까 되게 좋네요.
그렇죠.
네.
지금 여기 테라스도 그렇게 작은 테라스가 아니에요. 보통 테라스라고 하면은 이 작은 실외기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 정도로 생각하시는데, 여기는 작은 테이블 잠깐 갖다 내려놓고 간단히 커피 마시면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가 대로변에 위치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양로라고 잠실대교에서 이어지는 이제 중요한 도로로 보이는데, 이 도로 대로변에 면에 있는 게 우리 건물에 좀 장점이 있을까요?
네. 대로에 있는 것과 이면에 있는 것의 건물의 가격 차이부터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. 당연히 대로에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요. 그 건물이 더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로에 있는 것이 훨씬 더 건물 가치에도 유리하고 임차인들에게도 굉장히 유리하다고 할 수 있고요. 저 여기 앞에 있는 자양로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잠실대교까지 이제 이어지는 이제 대로기 때문에 이 도로를 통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통창을 활용해서 어떤 광고를 한다든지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더 많이 홍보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쉬는 공간이 있네요.
여기 <laughs> 앉을 데가 있네요. <laughs> 산책하시는 분들이 정말 계시네요, 앞에.
네. 어린이대공원 산책로가 있어서 여기 주변 사람들이 산책하고 구의문으로 나와서 거기에서 간단히 뭐 식사를 하고 외식업 같은 게 들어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
여기 실제로 저희 전화 온 곳 중에서 이 주변에 식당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분들도 있었고요.
네.
네. 그런데
아, 그렇죠. 맛집이 많이 없죠. 저기 뒤에 보시면은 저희 건물이 보이는데요. 저희는 점심 식사하고 간단하게 산책 겸 해서 주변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.
여기 지금 어린이대공원 산책로인데 지금 여기 오는데 한 대충 얼마나 걸렸죠?
한 4분 걸렸습니다.
한 4분이요?
네, 후문으로 4분 걸렸습니다.
저는 한 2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제 느낌상.
아, 약간 <laughs>
네. 저희 건물하고 이런 산책로가 가까이 있다는 거는 사무실 쓰시는 분들한테 굉장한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
아, 그러네요.
저희 지금 저희 점심 먹고 이렇게 간단하게 산책할 수 있는 이런 도로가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 중 하나입니다.
네. 네. 메리트죠. 네. 진짜 그렇네요. 이게 주변에 산책할 만한 데가 없잖아요.
네.
특히 강남 이런 데는.
그러니까요. 그쵸. 과장님, 근데 제가 키가 180이 조금 안 되거든요?
네. 네.
과장님은 키가 2m가 혹시 넘으시나요?
2m가 조금 안 됩니다.
<laughs> 아, 조금 안 돼요?
네, 조금 안 됩니다. 지금까지 건물과 주변 환경 돌아봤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어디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까요? 네.
제가 그 해당 내용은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이 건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가 좀 더 친해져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진짜 고생하셨습니다. 네. 박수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